DIY 홈 데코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독창적인 인테리어 디자인 아이디어를 탐색하려는 경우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스타일 정의. 선호하는 인테리어 디자인 스타일 또는 마음에 드는 테마를 결정합니다. 미니멀리스트, 보헤미안, 산업, 스칸디나비아 또는 다양한 스타일의 조합일 수 있습니다. 명확한 스타일을 염두에 두는 것이 창의적인 선택을 안내할 것입니다. 예산 계획 및 설정. DIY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아이디어를 계획하고 예산을 설정합니다. 필요한 재료, 도구 및 리소스를 고려하십시오. 예산을 세우면 집중력을 유지하고 과도한 지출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용도 변경 및 업사이클링. 이미 가지고 있거나 중고품 가게나 벼룩시장에서 찾은 품목을 용도 변경 및 업사이클링할 기회를 찾으십시오. 오래된 가구에 새 페인트를 칠하고 나무 상자를 선반으로 바꾸거나 항아리를 화분으로 재활용하세요. 아이템을 재사용하고 용도를 변경하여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방법에 대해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벽에 집중. 벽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캔버스가 될 수 있습니다. 페인트 색상, 벽지, 스텐실 또는 벽 데칼을 실험하여 시각적인 흥미를 더하십시오. 좋아하는 예술품이나 사진으로 갤러리 벽을 만들거나 장식용 거울을 걸어 공간과 빛의 감각을 향상시키세요. 텍스처와 패브릭 활용. 다양한 텍스처와 패브릭을 도입하여 공간의 깊이와 아늑함을 더하세요. 깔개를 깔고 베개와 던지기에 다양한 패브릭 패턴을 혼합하거나 질감이 있는 벽걸이를 통합합니다. 벨벳, 황마, 리넨 또는 인조 모피와 같은 다양한 소재로 실험해보세요. 실내 식물 통합. 장식에 식물을 추가하여 자연을 실내로 가져옵니다. 식물은 아름다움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공기질을 개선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실내에서 잘 자라는 식물을 선택하고 다양한 유형과 크기를 고려하여 시각적인 흥미를 유발하세요. DIY 예술 및 벽 장식. 나만의 예술 작품이나 벽 장식을 만들어 공간의 개성을 더하세요. 추상적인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거나 마크라메 벽걸이를 만들거나 좋아하는 인용문이나 사진을 액자에 넣으세요. DIY 프로젝트를 통해 창의력을 표현하고 공간을 진정으로 독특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명 및 분위기. 다양한 분위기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조명을 실험해보세요. 오버헤드 조명, 작업 조명 및 악센트 조명을 조합하여 사용하십시오. 스트링 조명, 테이블 램프 또는 플로어 램프를 통합하여 따뜻함을 더하고 아늑한 코너를 만드세요. 수납 솔루션. 수납 솔루션으로 창의력을 발휘하여 공간을 정리하고 정리하세요. 바구니, 장식 상자, 벽 선반 또는 걸이식 정리함을 활용하여 수납 공간을 최대화하고 시각적 매력을 더하세요. 기능과 미학을 결합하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나만의 공간 꾸미기. 나만의 개성과 추억을 장식에 불어넣으세요. 여행 기념품, 가족 사진 또는 의미 있는 예술품과 같은 소중한 물건을 전시하십시오. 취미 관심사 또는 문화유산을 반영하는 요소를 통합하십시오. DIY 홈데코는 창의력을 발휘하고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즐기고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집을 개인화되고 매력적인 안식처로 변모시키는 과정을 즐기십시오.